다 같이 리듬에 맞춰 서울. 자, 응원의 힘을 보태주세요. 자, 우리 카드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자, 치어리더와 함께. 자, 올리고
자, 원아웃이요.
서브 에이스. 서울 목소리 마이크가 없어요. 자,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 박수, 박수. 자, 잘하고 있어요. 치어리더와 함께. 우리 박수.
자, 비디오 판독 있겠습니다.
우리카드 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라인 보겠습니다.
판독 결과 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목소리 모아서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타임아웃 우리카드 작전시 인증 이벤트 당첨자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광판과 함께 하실까요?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사인볼 선물 드립니다. 타투 스티커까지 예쁘게 함께 하셨네요. 두 번째 주인공 만나봅니다. 유니폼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입장 곳에 위비와 베이비블루와 함께 사진 촬영하셨네요. 유니폼 선물. 마지막 사인 캐리어의 주인공입니다. 엄마 모시고 일반석에서 우리카드 응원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캐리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 리, 서울, 기운내자, 서울, 다시 한번 우, 리, 김지한. 와우! 우리 카드 김지한 파이팅! 서브 에이스 박수! 이럴 때 다 같이 서울 2층 학생들 서울 더 크게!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치면 안 돼요. 박수 박수.
우리카드 김동영 들어갑니다. 이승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응원입니다. 응원! 우리 카드! 우! 우! 우리 가자!
자, 볼이 안테나를 맞았습니다. 아웃이 됩니다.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우카 찰칵 이벤트 전광판 보시고요. 우카 찰칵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만나볼게요. 아, 우리 아라우조 선수와 함께 하트, 하트, 사진 촬영, 하트. 손하트 하나, 둘, 셋. 우리 아라우조 선수 머리 한번 쓰담쓰담, 머리 쓰담쓰담, 머리 쓰담쓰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 만나볼게요. 우리 김일산 선수와 함께 하트, 하트, 하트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고 맞춰봐요, 맞춰봐요, 맞춰봐요. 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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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카 찰칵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응원입니다. 선수들은 경기, 우리 응원. 우리 카드 화이팅!